1983년생으로 올해 38세이다. 경상북도 문경군에서 태어났다. 영가국민학교, 안동중고등학교 졸업하였고 청주대학교 학사, 국민대학교 석사 졸업하였다. 데뷔 이전부터 하비넷과 탑보컬과 같은 아마추어 음악 사이트에서도 대단한 가창력으로 이름이 높았으며 지방 아이들 소울팀을 결성하여 SBS 놀라운 대회 스타킹에서 우승한 기록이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데뷔곡은 누나는 딱이야 반향이 없었으나 경험을 담아 만든 자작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나름대로 인기를 끌었다. 2020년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선을 수상하여 인지도를 크게 높이며 기나긴 가수 인생 중 첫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3옥타브를 넘나드는 고음 정확한 기교와 음정까지 갖춘 소유자 영탁 고유의 앙칼진 발성이 있는데 이러한 발성으로 내지르는 고음이 시원하다는 평이 많다. 20년 3월 23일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사재기 의뢰 의혹 기사가 나왔다. 소속사 대표인 김모씨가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대규모 스트리밍하는 것으로 의심케 한다고 보도했다. 이와 관련해 소속사에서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예천양조가 판매하는 막걸리를 홍보하기 위해 허락 없이 영탁의 이미지를 사용하여 영탁의 초상권을 침해한 사실이 있음이 보도되었다. 이후 예천양조가 가수 영탁과 20년 4월경 모델 전속계약을 맺은 것이 보도되었다. 예천양조의 대표는 작년에 새롭게 공장을 확장했고 최신 시설을 완비해 제품 출시를 준비 중이었는데 우연히 영탁이 부른 막걸리 한 잔을 보게 됐다. 영탁의 본명이 영탁이더라. 막걸리와 매치가 잘 된다 싶어 이름 그대로를 썼고 모델로 발탁했다. 고 밝혔다. 아직 운전면허증이 없다. 미운 우리 새끼 2020년 5월 31일 방송 중 이유는 혹여나 음주운전을 하게 될까봐라고 밝혔다. 친화력이 좋아 일례로 동갑인 김희철과도 77억의 사랑 출연 당시 처음 만났지만 바로 친구가 되었다고 한다. 아울러 히든싱어 휘성편 모창자들과 지금도 연락을 한다고 한다.